하지만 그 위태로웠던 순간에도 끝까지 곁에서 지켜줬던 건 할아버지와 할머니뿐이었습니다.
그때는 심장도 안 좋았고 구혈이 있으니까 먹지를 못하고 그때는 사람 노릇 못한다고 그랬죠. 마음의 각오는 하고 있었으니까.
아예 엄마 아빠가 지금 없어요.
예. 엄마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아빠 역시도 사업 실패하다 보니까 나가서 연락이 안 되고 둘 다 잘 먹고 잘 사니까 잊어버리라고 파출소에서 그러더라고요. 세상에 자식을 놔놓고 그렇게 가서 연락도 없고 엄마 찾고 할 때 참 라고 혼자 속으로 얼마나 욕을 했는지.
엄청난 사업 실패와 함께 행방불명이 된 소연이의 아빠. 이후 엄마마저 아이를 버린 채 사라져 버렸는데요. 할머니는 혼자가 돼버린 손녀를 지키기 위해 더 강해져야 했습니다.
태어나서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남기고 먹지도 못하고 엄마 아빠 품에 엄마 품에 안겨보지도 못하고 그런 자식을 기르다 보니까 내 자식 기를 때는 그런 걸 몰랐는데 피눈물을 흘리면서 길렀기 때문에 더 애착스럽고 감기만 들어도 마음이 철렁 내려앉아요. 잘못될까 봐.